Is that the one hand?
That's sir. We have to turn the crown for at least 20 to start up the watch. Would you like to, ano, sir?
아, it's okay. 야, 진짜 예쁘다. 제 꿈의 시계입니다. 꿈의 시계. 돈을 찾으러 왔습니다. 여기 HSBC, 여기 은행이 한 번에 최대 4만 페소까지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4만 페소씩 6번까지 살 수 있어요. 한 번 뽑을 때마다 얼마를 뽑든 수수료가 250페소씩 나가요. 그래서 한 번 뽑을 때 최대한 많이 뽑아야 돼요. Super traffic. Hell이다 hell. 처갓집 식구들이랑 저녁 먹게 되는데 지금 너무 배고프다고 간단하게 조금 뭐 좀 먹어야 되겠다네요. 서비스. 이걸 케밥이라 그러나? 아, 여기선 샤와마라고 하는데 간단히 먹기 좋습니다. 고기도 있고 야채도 있고 맛도 있어요. 간식으로 종종 먹습니다, 이거.
Yum yum. Di ba you can order without cheese? Why they put automatic?
Same price.
Ah? Ah, really? I didn't know.
한국에도 왓슨이 있죠? 여기 왓슨에서는 이렇게 화장품 같은 것도 팔고 여기 약국도 같이 있습니다.
Namin is ano po, Canesten. Kaso walang stock. And I will check something.
What? We came here to buy medicine, not cosmetic.
Wala lang. I just wanna see. Magkano yung ganito? 499. 499.
Yan. Sa wakas na may stock na tayo.
아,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와서 그랍을 불렀습니다. 다행히 그랍이 잡혀가지고 이제 조금 있다가 처갓집 식구들이랑 저녁 먹으러 갑니다. 네, 처갓집 식구들이랑 저녁 먹으러 며칠 전에 왔던 마당에 또 왔습니다. 족발이랑 닭볶음탕. 그 김치찌개도 시켰는데 김치찌개 또 서비스로 주네. 아, 괜히 김치찌개 했어요.
안녕.
얼마만에 보는 족발이냐. 우와.
맛있네요. 와, 여기 반찬도 잘 나오네요. Have you tried some baboy? Very soft.
Ano ba, baboy
맞아. Talong. Have you tried Korean food?
First time.
First time? Do you like?
It is delicious, yes.
Sarap.
아. <laughs> Really?
I like the spicy.
Mahilig ka sa mga
지금 아침 7시쯤 됐는데요. 보통 아침에는 달리기를 주로 하는데 페이 약을 사러 가야 돼가지고 자전거 타고 가고 있습니다. 집 근처 약국을 갔더니 그 약이 다 없더라고요. 재고가 있는 지점을 알려줘서 요 근처라 자전거 타고 갑니다. 이쪽으로는 자전거 타고 딱 한 번 갔었던 것 같아요. 모아까지 갈 때 일로 갔었는데, 여기도 길이 그렇게 썩 좋진 않더라고요. 차도 많이 다니고 위험하고, 그래서 그때 한 번 가고 다시 안 갔습니다. MRT 전철입니다. 전철. 여기 처음 오네. 이쪽에 온 김에 오랜만에 이쪽 동네 한번 둘러봐야 되겠습니다. 야, 저번에 여기서 맘인가 파레스 사 먹었었는데 아직 문을 안 열은 것 같아요.
Layo pa naman pinarkingan. Tagalas.
Thank you.
Talaga kami na parking.
엄청 가득 주시네. 와.
Hindi.
이 아저씨는 여기다가 뭘 많이 섞은 것 같아요. 우유 같은 그런 걸 좀 많이 섞은 것 같습니다. 이거 출근 시간이라 엄청 복잡합니다. 그래도 코로나 이전에 비하면 많이 한산해졌어요.
여기는 그린필드 District입니다. 여기 뭐 저녁 때 되면 여기 음식도 많이 팔고 그런 것 같은데 한번 와야지 하는데 아직 한 번도 못 왔네요. 아, 저 아저씨는 코코넛 주스 엄청 많이 사가네.
Palagay mo, mas malakas ang drive mo.
여기가 저희 집에서 가장 가까운 코코넛 주스 파는 곳입니다. 이렇게 까서 파는 거요. Thank you. 와.
Siguro vlogger yan sa kaya na okay na.
인준. Why? Thank you.